아, 파추. <laughs> 아, 파추. 아, 파추.
안녕하십니까, 쿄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팀바이트 명예의 전당 챔피언을 가리는 리그전의 최종 결승이 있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년 동안 광어다운샷과 쭈갑 리그전 예선을 거쳐 올라온 누가 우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쟁쟁한 별들의 전쟁입니다. 리그전의 규칙은 이렇습니다. 광어 외에 모든 어종은 점수에 들어가지 않으며 광어 사 자는 사 점, 오 자는 오 점, 육 자는 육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단 광어 외의 어종은 채점에서 제외되며 노타이로 매니저에게 기부하게 됩니다. 그럼 가시죠!
오!
이게 무슨 일이고?
맞죠? 아, 갑벌에 시작. 기선 잡고 시작하나요?
오, 나이스!
와,
쫄고기 알밤한데.
오, 아, 오, 이거 오 점 되겠다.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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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로! 오! 바로 사 점. 멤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규쌤님. 네, 그리고 여기, 파추. 그리고, 희동이님. 아, 네. 그 다음, 송파님. 아, 그 다음, 우리 재미좋아님. 잼잼. 그 다음, 현재 일 위. <laughs> 현재 일 위, 갑돌이. 그 다음, 배츠. 그 다음, 광어 일 위로 올라온 비달. 그 다음, 뚜기님.
다음 랑건님, 그리고 루니, 자, 그리고 너구리님, 그리고 비권님, 그리고 하루님, 그리고 김일수님까지. 어우! 바닥. 자, 오늘 쟁쟁한 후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파추. 팀바이트 리그전 대망의 결선. 첫 포인트에서 갑돌이 오자, 하루 사자, 그리고 파추 사자, 이렇게 벌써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 오늘 자리는 추첨으로 한 명씩 다 어, 선별을 했고, 그 다음에 세 시간 있다가 자리를 로테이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삼 쿼터로 진행이 됩니다. 가자. 아, 오늘 뭐, 어, 어 근데 기상이
선탑 걸은 것 같은데.
히트요? 히트! 어, 광어야, 광어! 광어! 히트 하면 히트 외쳐주세요! 끌고 오세요. 어, 사 점. 희동이 사 점. 희동이 사 점. 희동이 사 점. 자, 이렇게 되면 현재 갑돌이 오 점. 나이스!
잡고기, 잡고기.
잡고기, 잡고기는 노타입니다. 아! 야, 이건 잡고기 수준이 아닌데? 아. 민규쌤! 사 점. 민규쌤 사 점. 아, 주변에 배들이 많네요. 아, 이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어, 어, 이천이십 년 쭈꾸미 챔피언 재미조아님 현재 영 점. <laughs> 현재 영 점. 갑오징어 챔피언에 등극한 갑오징어왕 가방송파님 현재 영 점. <laughs> 아, 여기 뭐 영 점 투성입니다. 아직 뭐 이제 시작입니다. 한 시간도 안 됐어요. 초반에 선탑에 섰는데, 어, 이제 선탑에 서 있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가 좋아요.
<laughs> 광어다! 어, 소리 없이, 어, 이거, 사 점? 사 점. 배츠 사 점. 오, 이거는 재봐야겠다. 오 자, 사 자 애매하다.
이 자리 있으니까 나온 거야, 이잖아. 이게 왜 이렇게 바나나 돼 있어?
나이스! 오, 힘쓴다, 힘쓴다.
어, 나왔어, 나왔어. 하나, 둘, 셋. 으쌰!
야씨, 드롭봉하기 좀. 오, 이것도, 이것도 판정 가야겠는데?
아, 간다, 간다, 간다. 안 될 것 같다.
어. 이거 사십팔 아니야, 사십팔?
안 될 것 같다.
설마 광어겠지.
어, 광어!
아유, 정말 나도 알아.
<laughs>
입질 보면 아는 거지 뭐.
아, 재미 좋아. 광어. 사 점 되겠습니다.
카레 탕 먹는 더 맛있어.
이 자리가 좋네.
아, 먹고 먹기 딱 좋네. 이거 누가 먹잖아.
대구 경북! 대구 경북 가자! 아, 야, 이거 방생해라, 방생.
왔어!
오, 파추! 삼십구 한 번 더 가자!
오!
너 왜 이렇게 빨리 가모?
이거 올라와야지. 오. 방어 아니야, 이거.
우럭이네. 광어요?
모르겠어.
가벼워?
아, 묵직해. 묵직하다고?
지, 진짜 묵직해요? 야, 여기 우럭 잘 나온다. 테일웜 껴라. 나이스!
오!
오, 힘쓴다, 힘쓴다.
이게 왜 까지? 아니, 뭔데 까지 근데? 겁나 조그맣게 안 울어.
맞다. 빨리 잡아, 이 우럭잡이들아. 낚싯대 열여섯 대 피고하는 이 기분. <laughs> 리그전 결승에는 많은 비밀이 있지. <laughs> 그래, 좋아! 잘하고 있어!
아, 뭐지? 이거 선장님하고 매니저님하고 왠지 짠 거 같아.
잘하고 있어! 테일웜 껴! 니들 결국 최종 승자는 나야, 임마. <laughs> 좋아, 좋아! 가자! 어, 좋아, 좋아. 어, 사이즈 좋다. 어, 좋아. 잘한다, 잘해. 잘한다, 잘해. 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야, 테일웜 껴, 테일웜. 어, 좋아, 좋아. 완벽해.
어, 나이스!
그래.
야, 그게 또
내한테 왔네.
정식이한테 갔네?
오, 어, 사이즈 좋아요.
어우, 정식 우럭 잘 잡는다. 몇 마리째야?
내가 매니저님한테 잘 보이려면 우럭 잡아야 돼.
묵직해요, 요번에도?
묵직해.
<laughs>
우럭 같어, 우럭.
맨날 묵직해. <laughs>
뭐야, 뭐야.
어, 뭐야.
장대.
광대. 묵직했겠다. <laughs>
난 저런 것도 안 나와.
절고 있습니다. 긴장될 판이에요.
와! 뭐야.
그냥 들고 와서, 그냥 들고 와서.
갑오징어 뭐야.
강화도 몇 점이야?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가. 오, 광어. 오, 광어인데.
방어, 방어.
어, 민규. 광어야? 아, 얘 연질대야. 광어다. 오.
그렇죠.
사 점. 묵직하죠?
키가고, 털어.
아이고!
에이, 뭐야, 우와.
오, 귀여워. 나이스!
우와.
아이고!
아, 이것도 우럭일라나?
아, 좋아!
방어였으면 좋겠다.
좋아, 좋아, 좋아. 에이, 금어기. 금어기, 금어기.
그래, 강태. 우럭이 이 정도 줘야지.
오, 나이스! 우! 우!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잘하고 있어. 아, 잘하고 있어. 나이스. 오, 차오로. 와, 나이스. 히트! 히트! 앞대로 히트. 좋아, 좋아.
오, 정말.
오! 올려, 빨리. 우와, 씨발, 이거. 좋아. 잘하고 있어.
이거 참으로야, 참으로.
이게 참이에요?
참우럭이다! 와!
진짜 이거 와다.
우와! 지원! 지원! 이런 날이 오다니.
우럭 사이즈.
와, 씨. 야, 그래, 니들이 이제 매니저를 위해 낚시하는 날이 왔다. 아, 좋아, 좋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토달지 마.
광어다. 멀리서 쏜다, 광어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아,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아, 왜 광어 포인트로 왔어? <laughs> 아, 우럭 포인트로 가자고. 어, 오늘 진짜 몰라. 어떻게 될지. 오늘 너무 박빙이야. 다 못해. 예상외. 에? 구 점.
두 마리.
오늘 너무 박빙이야. 왜 이렇게 다 못해? <laughs>
선생님.
오, 저건 광어다!
진짜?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광어다! 오, 나이스! 나이스! 루니! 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오, 루니 살아난다! 사자네.
됐다. 아니어도 광어로 바꿔. 에라이.
와, 에이, 살아!
에이.
나이스!
아이.
정말 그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와, 이거 사이즈 봐요.
어, 나이스!
화이팅!
어, 아, 이거는 광어 같은데? 광어인데, 광어? 광어 같은데? 우럭 이렇게 도량하게 올라와요?
오!
아이씨.
우럭, 나이스!
와, 우럭이 희한하게 올라온다.
잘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그래, 이 노예들아. 잘하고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잡아! 너희들은 우럭 노예야. 더 열심히 잡아!
아, 이거.
어. 비달! 사자?
내가 잡아서 다행이다. 특별히 광어 잡혀 다행이다.
사자, 비달.
나이스!
광어! 광어 삼십팔! 오, 사자. 사자, 사자. 사자. 오, 뚜기. 오, 광어다, 광어. 오.
광어야, 광어.
오, 비건.
아, 역시 자리다.
나이스. 너구리! 가자!
가자.
오, 배츠. 오, 쏙 빠졌어. 야, 설 걸렸네. 설 걸렸어, 설 걸렸어. 너구리 사 점.
옷, 옷잔 안 되겠네?
뒤에 잘 나오네. <laughs> 뭐야, 아무도 왜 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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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광어야, 이거 백 퍼센트.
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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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오케이. 나이스.
아, 랑고! 굳히기 들어가나요? 랑고! 굳히기 들어가나요? 오!
오, 진짜!
랑고!
일등 굳히기.
랑고! 아, 매니저를 위해서 또, 아, 옆에 루니! 옆에 루니! 아, 랑고 끝까지 매니저를 위해서 좋은 선물 감사드립니다. 어, 루니. 루니 삼십구 추가. 지금 손맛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애들 힘이 세요. 광어다! 랑고! 아, 나이스! 사 점. <laughs> 광어다! 오! 오! 손맛, 손맛. 감지 말고 땡겨, 땡겨. 우와, 저거 얼마나 맛있겠어.
아니, 기름이 틀려요.
그래, 얼마나 크는 거야?
아니, 꽉 찬 것 같아, 끝까지.
어? 어, 사 점 추가. 어, 나이스!
오자!
어, 굳히기 들어가나요?
나이스!
나이스! 가자! 어, 정말 일 점 차이의 박진감 넘치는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지난밤 만취자 한 명을 제외한 <laughs> 모든 사람이, 어, 광어 손맛을 받고, 더 벌려, 더, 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챔피언은 이천이십일 년 리그전 챔피언은 총상금 오백만 원의 주인공은 바로 여기까지만 하고 딱 방송을 끊어야지.
바바바바바바.
네, 여기까지만 하고 방송을. 아, 역시 넌 최고야.